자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이제 우리가 크리스마스가 돼가지고 짜라라라라 너무 이쁘죠? 아, 이, 너무 이쁘진 않지만 한번 꾸며볼 거거든요. 어, 꾸며볼게요. 요거를 여기다가 이쁘게 달아줍니다.
튀김을 꼭까지 하고.
음, 그리고 요거는 여기다가. 안 예쁜데? 빼. 이거는 하지 말자. 어, 여기 상자에 뭔가가 있어요. 빼볼게요. 음, 가지고 왔거든요. 요것도 달아보도록 할게요.
이것도 켜!
자, 이거를 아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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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우.
어, 스타벅스 다이어리.
이거를 여기다가 또 달아줍니다. 어우, 아우, 야, 왜 이렇게 안 달아지냐.
이거 안 달아도 돼. 이런 식으로 그냥 여기 이렇게.
달아야지. 자, 이거를 그냥 달고 올게요. 두두두두 됐어요. 어차피 뒤에는 안 보일 거라 괜찮아요. 여기를 앞으로 이런 식으로. 귀걸이 단 거 같네. 너무 아래다가 달면은 안 예쁠 것 같으니까 오, 위에다가 예쁘게 달아줄게요. 음, 더 이상 이제 꾸밀 게 없는데? 또 뭐 하죠? 또? 눈꽃, 그리고 키링을 제가 가지고 와볼게요.
야, 진짜 너.
자, 두두두두두. 자, 자, 어머나! 제가 누가 그랬는지는 모르겠지만 여기에 키링이 있네요. 그러면은 키링을 가져가 볼게요. 제 키링을 가지고 왔거든요. 키링은 오늘은 행운이 있는 날이 되도록 행운 클레버랑 어, 여기 있는 거 다 달아보도록 할게요. 그냥 귀엽게.
배고파, 이거.
두두두두두. 으흠. 조금 요게 너무 옆에 다리에 붙여져 있는 것 같은데. 요거는
이거도 잘하네.
여기다가 달아줍니다. 그리고 요거를 한번 달아볼게요. 어. 아, 이어졌어.
그렇게까지 예쁘게 사실에 써먹을까? 아, 야.
이상해. 완전 이상해.
됐습니다.
귀엽죠? 와바비바부.
그럼 이거 어떻게 할 겁니까?
그거는 안 될 겁니다. 음, 이걸 둘르고 한번 오도록 하겠습니다. 둘러, 아이, 거꾸로 꼈네. 한번 둘러보고 여러분들 딱 하고 보여드리겠습니다. 아, 끄고, 그, 두두두두두, 와! 이쁘다. 빠빠라빠빠빠, 뿌리 빠이라리. 응, 잠깐만요. 어, 이거 빠졌는데? 이거 괜, 이거 빠졌는데? 이건 괜찮아. 어, 너무 이쁘죠? 음, 네, 이뻐합니다. 음, 이뻐요. 네, 이쁩니다. 음, 뭔가 조금 이거를 좀 더 달아볼게요. 떼는 게 나을 것 같아요. 다, 아우, 다시, 다시. 음, 자, 자, 이거를 두두두두두. 와! Unbelievable. 이쁘네요. 그러면 안녕.